이 문제 섣불리 미분해버리면 대참사 그 자체라는데.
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. 좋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가 0이고 여기가 4예요. 다음에 얘를 한번 잘 봐요. x부터 x 플러스 4까지죠. 근데 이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는 기본적으로 변수 분리해주고 수치 대입해주고 미분해주는 건데, 얘는 변수 분리도 안 해도 되고 수치 대입해서 0 되는 값 없고, 다음에 미분하면은 안에 있는 값이 뒤집어지게 복잡하게 나옵니다. 사실 뒤집어질 정도는 아닌데 복잡하게 나와요. 그래프를 해석합시다. 적분구간 길이가 4죠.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적분구간이 있다 치면 양수인 부분이랑 음수인 부분이 둘 다 들어가죠. 근데 이런 식으로 있다 쳐봅시다. 얘도 마찬가지 양수인 부분이 포함이 되죠. 근데 우리는 결국에는 이 정적분 값이 어떻게 돼야 돼요? 최소일 때가 돼야죠. 최소일려면은 양수가 많이 포함되는 게 좋을까요? 음수가 많이 포함되는 게 좋을까요? 당연히 음수가 많이 포함되는 게 좋을 테니까 음수를 가득가득 채울 수 있는 요 구간을 봤을 때 딱 적분 구간이 4죠. 길이가. 이게 최소구나. 바로 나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괜찮으신가요? 자, 그러면 x가 0부터 x가 4까지니까 정확하게 t죠.